분당 판교와 가깝고 강남까지 20분대 이동 가능한 동천역 도보 5분 초역세권, 교통, 교육, 생활 등 최적의 입지를 갖췄으며 즉시 입주 가능한 동천역 트리너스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당현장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177-2번지 위치, 48년 역사를 가진 서광종합개발에서 시공, 지하 2층, 지상 13층 2개 동, 3구부터 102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 젊은 층을 타겟으로 설계, 신분당선 동천역 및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고 서울 강남까지 20분대 진입 가능한 입지이고 신분당선은 앞으로도 신용산 시대를 열 수 있게 26년 1월 착공 목표로 조속한 사업 착수 들어갔으며 대한민국 국토의 대동맥이라 할 수 있는 경부고속도로, 용서고속도로 그리고 수도권 남부 핵심 교통망 신분당선 분당선 GTX-A 2노선과 경강선 연장 추진 및 서울 3호선 연장, 신분당선 신규철도 연결 추진 등 철도 교통망 확충까지 사통팔달 광역고속도로 교통망, 반경 1km 내 초중 고등학교가 위치, 도보 10분 내외 통학 가능한 동천초등학교 위치, 당현장 인근 유통업무단지 재조성 사업 본격 진행 예정, 상업 업무 주거복합단지 조성 계획, 101동 102동 2개 동 총 94세대 전세대 남동 남서향 배치, 오피스텔이나 소형 평형 아파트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. 입주 및 투자 상품으로 최적의 조건을 갖춘 동천역 트리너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방문 및 상담을 원하시면 대표번호 1668-1202번으로 전화주세요.